이렇게 앵글로 안녕하세요.
오랜만이야. 어? 연습 열심히 하고 있어?
아, 지금 연습만 하려니까 너무 지겨워요.
이 시즌이 내가 정말 그 세계 트레이닝도 하고 서킷 출전하면서.
Through it goes, a little flick off the tape, but boy, did he have the measure of Lucas Pouille today.
대선배님한테 진짜 꼭 하나 배우고 싶은 기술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상대방이 이제 백핸드 down the line이나 뭐 포핸드 크로스나 각도 깊은 곳으로 보냈을 때 저희가 이제 러닝 포핸드 샷을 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뛰어가서 공을 굉장히 세게 치거든요. 상대방이 그걸 이용해서 다시 역으로 반대편으로 치는데 이형택 원장님은 뛰어가서 그 포핸드 앵글 샷이 그게 각도가 엄청 많이 나시더라고요.
순우하고 나하고 그립의 차이도 좀 있고, 공을 칠 때 뛰어가면서도 그냥 뛰어가면서 딱 치는 게 아니라 임팩트 때는 축이 있어야 돼. 오른다리든 왼다리든 딱 잡아주고, 딱 잡아줘야 네가 이렇게 딱 크로스로 당길 수가 있거든.
이 25살 이형택이 지금 권순우랑 맞붙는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? 약간 좀
아마 내 공이 좀 묵직했을 거야. <laughs>
묵직하셨지만 그래도 제가 좀 낫지 않을까. 한 두 수 위지 않을까 생각.
저번에 공을 쳐봤는데 순우 공이 좀 소프트하더라고. 소프트해. 막 묵직하지 않고 뛰는 것보다 낫겠지.
아직까지도 공이 굉장히 묵직하시더라고요.
발은 내가 좀 더 빠르지 않냐? 그때 내가 되게 운동 안 했을 때거든. 너 운동 계속 막 컨디션 막 올라갈 때였고 나 그때 운동 안 했을 때였잖아.
아, 저 그때 좀 감기 몸살 있어서 한 5일 정도 쉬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?
예.
5일 정도? 아, 짧게.
그래서 막 설사하고 해서.
한 1년 동안 공 안 쳤잖아.
서로 양보를 안 하시는 건 아니고.
브레이크 포인트. 세계 최강의 샘프라스를 맞이해서 첫 세트 오늘 지금 이형택이 잘 싸우고 있습니다.
자, 좋아요. 지금 좋아요.
네.
네.
아웃. 네. 듀스. 이형택.
Well flicked up, knowing.
공이 튀긴 뒤 최고 정점에 오르기 직전 때리는 이른바 라이징 볼에 능해 빠른 템포로 상대를 공략합니다.
이형택의 우승은 테니스 변방에 머물던 국내에서 큰 화제였습니다.
이제 투어 대회를 우승을 하고 싶은데요. 8강 경기에서 딱 첫 세트를 이기고 졌어요. 그때가 딱 다 우승 기회였었는데 어떤 마음으로 하면 또 치고 올라갈 수 있고 좀 그렇게 기회를 볼 수 있는지 좀 궁금해서.
근데 그게 운도 좀 많이 따라줘야 될 것 같아. 운도 좀 많이 따라줘야 될 것 같아. 운도 좀 많이 따라줘야 될 것 같아. 항상 네가 준비는 돼 있어야 돼. 그거에 대해서 그냥 요행을 바라는 게 아니라 네가 그만큼의 자신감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운동량이 그 정도는 돼 있어야 그 운이 따라왔었을 때 그걸 딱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힘을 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을 연습을 해두고 실력을 쌓아두고 있으면, 준비를 해두고 있으면 막상 시작했었을 때 그때 뭔가를 터뜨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아닌가. 다 같이 쉬고 뭐 거기에 맞춰서 가는 게 아니라 힘들더라도 좀 준비를 해놓는 그런 자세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저한테 전술적으로도 많은 자신감도 생기고 이제 앞으로도 대회를 다니면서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도 많이 풀어갈 수 있고 많은 것들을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.